오늘 문자 한 통에 빚 천만 원이 사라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정부 채무탕감 총정리. 어제 새벽 세 시에 잠이 안 와서 핸드폰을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문자가 하나 왔더라고요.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온 문자였는데 순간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습니다. 채무 천이백만 원 전액 탕감 확정. 이게 진짜일까요? 서른여덟 살 택시기사 박진호 씨. 실제로 받은 문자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작되는 정부 채무탕감 프로그램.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먼저 가장 중요한 내용부터 말씀드리죠. 첫 번째로 대상자 확인하기. 기초생활수급자분들, 차상위계층분들, 한부모 가족분들 모두 해당됩니다. 두 번째로 탕감 금액 규모. 최대 이천오백만 원까지 완전 탕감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신청 방법. 온라인으로 간단히 신청 가능해요. 복잡한 서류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 사례를 볼까요? 경기도 수원에 사는 이영애 씨. 마흔두 살 한부모 가정 어머니예요. 신용카드 빚 팔백만 원, 소액대출 오백만 원, 생활비 대출 삼백만 원, 총 천육백만 원의 빚이 있었죠. 매달 이자만 팔십만 원. 아이 둘 키우면서 정말 막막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번 프로그램 통해서 천육백만 원 전액 탕감받았습니다. 이영애 씨가 한 일은 딱 하나. 온라인 신청서 작성하기. 그게 전부였어요. 여러분도 지금 당장 확인해 보세요. 신용회복위원회 홈페이지 또는 모바일 앱에서 간단히 조회 가능합니다. 주민등록번호만 입력하면 바로 대상 여부 확인돼요. 특히 주목할 점이 있는데요. 이번엔 과거와 다릅니다. 복잡한 심사 없어요. 까다로운 조건 없어요. 소득 증빙 필요 없어요. 정말 간단해졌습니다. 실제로 제 주변에도 혜택받은 분들 많아요. 편의점 알바하시는 스물여섯 살 최민재 씨. 학자금 대출 구백만 원, 생활비 대출 삼백만 원, 천이백만 원 전액 탕감. 지금은 새 출발했습니다.
이런 분들 꼭 신청하세요. 십 년 이상 된 오래된 채무, 연체 중인 신용카드 대금, 소액대출 연체금, 통신요금 미납금, 병원비 체납금 모두 탕감 대상입니다. 신청 기간 놓치지 마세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까지 일 년 동안만 진행됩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방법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 신용회복위원회 접속하기. 두 번째 단계. 본인 인증하기. 세 번째 단계. 채무조회 신청하기. 네 번째 단계. 탕감 가능 금액 확인하기. 다섯 번째 단계. 온라인 신청서 작성하기. 정말 간단하죠. 스마트폰으로도 가능해요. 컴퓨터 없어도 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혹시 이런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나는 안 될 거야. 내 빚은 너무 많아서. 이미 신용불량자라서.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려운 분들일수록 더 많은 혜택 받으실 수 있어요. 정부가 이번에 정말 확실하게 지원하기로 했거든요. 실제 통계 보여드릴게요. 작년 시범사업 결과 신청자의 구십삼 퍼센트가 채무탕감 혜택받았습니다. 평균 탕감액 천삼백팔십만 원, 최대 탕감액 이천오백만 원. 정말 놀라운 결과죠. 자, 그럼 준비물 알려드릴게요. 신분증 사본, 주민등록등본, 소득증명서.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온라인으로 다 발급 가능해요. 동사무소 갈 필요 없습니다. 특별히 알려드릴 팁이 있어요. 빨리 신청할수록 유리합니다. 예산이 한정되어 있거든요. 선착순은 아니지만 조기 마감될 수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가족 모두 확인해 보세요. 부모님 채무도 가능해요. 형제자매 채무도 가능해요. 각자 신청하면 됩니다. 인천에 사는 육십팔 세 김순자 할머니. 병원비 체납 오백만 원, 생활비 대출 삼백만 원, 팔백만 원 전액 탕감받으셨어요. 이제 병원 마음 편히 다니신대요. 정말 다행이죠. 여러분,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일 년에 한 번뿐인 기회입니다.
내년엔 조건이 바뀔 수 있어요. 지금이 가장 좋은 시기예요. 혹시 주변에 어려운 분 계시면 꼭 알려주세요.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 함께 도와주세요. 많은 분들이 혜택 받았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당부드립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분명히 방법이 있습니다. 정부가 도와드립니다. 새로운 시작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하시면 유용한 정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여러분의 새 출발을 응원합니다.